안녕하세요. 닥터박민수입니다. 오늘 노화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노화 속도가 요즘에 굉장히 중요한 관심사이죠. 노화에는 두 가지 속도가 있습니다. 그 개념부터 이해하시면 돼요. 하나는 시간의 속도죠. 달력 나이를 결정하는 겁니다. 근데 더 중요한 거, 여러분들이 건강 나이, 신체 나이라고 알고 있는 세포가 늙어가는 속도입니다. 저는 이 세포의 속도를 어떻게 조절할지를 이 항상성 노화라는 제 책입니다. 전체 시스템으로 정리를 해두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그 시스템 안에서도 핵심 축 중에 하나인 바로 미토콘드리아가 무너진다면 염증 노화가 폭발한다는 그런 개념으로 그 과정을 딱 떼어서 집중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노화에는 두 가지 속도, 즉 시간의 속도 그리고 세포가 실제로 늙어가는 속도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문제는 이 두 속도가 일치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건강에 대해서 노력을 할 필요가 있다는 거고요. 같은 달력 나이인데도 생체 나이가 이십 살, 서른 살 이렇게 차이가 나는 것도 그 때문이겠죠. 특히 수많은 요인 중에서도 미토콘드리아 기능 저하가 시작되면 세포가 늙어가는 속도가 훨씬 빠르게 올라갑니다. 이때 몸 안에서는 에너지 부족이 일어나고 동시에 저강도 만성염증, 즉 염증 노화의 스위치가 켜지게 됩니다. 오늘 왜 미토콘드리아가 약해지면 염증이 폭증하고 거기가 몸 전체가 오 년, 십 년, 많게는 이십 년 더 빨리 늙어버리는지 그 과정을 명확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미토콘드리아는 세포의 에너지 공장입니다. 산소와 영양소를 넣으면 에이티피라는 에너지를 만들고 이 과정이 깨끗하게 이루어지면 몸은 젊음을 유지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 공장의 효율이 떨어지고 산소 연소가 흐트러지면 두 가지 문제가 동시에 발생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하고, 에너지가 부족하니까 생존 반응으로 더 많은 산소를 빨아들이고 그러다 보니까 활성산소가 폭증하게 됩니다. 다시 말해 에너지는 부족하고 쓰레기는 넘쳐나는 노후한 엔진 상태, 맛이 가기 일보 직전의 엔진 상태가 된다는 것입니다. 이때부터 염증 노화의 초석이 놓여지고 우리가 빨리 늙기 시작합니다. 미토콘드리아 기능이 떨어지면 활성산소가 정상보다 훨씬 많이 생성됩니다. 그 이유는 아시겠죠? 불필요하게 산소를 너무 많이 요구하게 된다는 거죠. 문제는 과도한 활성산소가 티엔에프알파, 인터루킨 식, 엔에프카파비 같은 염증 신호를 자극해서 몸 전체 만성적인 저등급의 염증을 퍼뜨린다는 것입니다. 만성 오래 간다는 거죠. 등급이 높으면 우리 몸에서 바로 반응합니다. 저등급이기 때문에 끄지도 못하는 거죠. 몸속에 계속 머물러 있는 것입니다. 다시 이야기해서 정리해 보겠습니다. 미토콘드리아의 고장, 활성산소 증가, 염증 사이토카인 상승, 전신 염증 노화. 이 구조가 고정되는 순간 근육, 뇌, 혈관, 간, 피부 등 어느 기관도 안전하지 않습니다. 특히 엔에프카파비는 염증 유전자 스위치를 켜는 단백질로 알려져 있어요. 그래서 몸에서 미토콘드리아 기능이 나빠지면 이 엔에프카파비가 항상 켜져 있고 세포는 회복 모드로 돌아갈 틈이 없습니다. 계속 염증에 시달리게 된다는 거죠. 두 번째는 에너지 부족입니다. 미토콘드리아는 단순히 에너지만 만드는 과정이 아니에요.
세포 스스로를 정비 복구하는 모든 과정에 에너지를 공급합니다. 미토콘드리아는 복구의 아이콘입니다. 미토콘드리아가 약해지면 손상된 단백질을 분해해서 처리하는 과정, 디엔에이 복구, 새로운 세포의 생성, 손상 세포를 제거하는 autophagy 기능, 이 모든 과정이 지연되어 버립니다. 그 결과 세포는 쓰레기, 독소, 손상 물질을 제거하지 못한 채 노폐물 위에 세포 기능을 유지하려는 사상노각이죠. 비정상 상태에 들어갑니다. 이 비축된 독소들 자체가 또다시 염증을 자극해 염증 노화는 더 빠른 속도로 진행되게 되는 거죠. 여기까지는 미토콘드리아라는 한 기관 안에서 염증 노화가 어떻게 폭발하는지 줌에서 보셨고요. 제가 항상성 노화에서 정리한 전체 그림 삼 장에 이제 오엠 시스템을 설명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삼 장의 오엠 시스템 안에서 미토콘드리아는 하나의 축입니다. 마인드, 멜라토닌, 마이크로바이옴, 미토콘드리아, myokine, 이 다섯 개가 서로 연계된 하나의 항상성 네트워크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차지한다는 거죠. 실제로 미토콘드리아 기능이 떨어지게 되면 수면, 멜라토닌, 장내 미생물, 마이크로바이옴, 근육, myokine, 그리고 스트레스 시스템, 마인드까지도 같이 무너지게 되고, 이런 부분들이 무너지면 미토콘드리아 기능이 또 떨어집니다. 그래서 염증 노화를 전체적으로 더 빨리 진행시키기 때문에 이 책에서는 어느 한 축만 건드려서는 안 된다. 그래서 이거를 골고루 미리 복구를 시켜놓고 어느 수준 이상 올라가면 어느 한 축이 무너질 때 서로 도와줄 수 있다. 그런 상호의존적인 관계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사람들이 잘 모르는 기준 중에 하나입니다. 미토콘드리아는 우리 몸에서 가장 오래된 세균 기원 기관입니다. 그래서 미토콘드리아가 손상되게 되면 그 조각들이 혈액으로 흘러나오게 됩니다. 미토콘드리아 시체라고 볼 수 있죠. 근데 면역계는 이것을 적군, 즉 세균의 잔해로 오해하게 됩니다. 면역세포는 즉시 전신적인 염증 반응을 일으킵니다. 세포 밖으로 새어나온 미토콘드리아 디엔에이 자체가 염증 신호를 유발해서 면역체가 항상 활증 상태, 자가면역 상태, 만성염증 상태로 굳어집니다. 어떻게 보면 세균이나 바이러스보다 안에 있는 미토콘드리아가 붕괴되었을 때 더 위험하다는 거죠. 이때부터 몸은 쉴 틈 없는 정신 상태에 들어가면 노화는 급격히 빨라지게 됩니다. 미토콘드리아의 기능 저하로 인한 염증 노화는 다음과 같은 형태로 눈에 보이게 됩니다. 운동에도 회복이 느리고 쉽게 지친다. 식후 졸림이 심하고 배둘레가 난다. 머리가 뿌옇고 집중이 안 된다. 감정 기복이 커지고 스트레스에 과민해진다. 피부 탄력이 감소하고 처지며 칙칙해진다. 수면이 약후 아침에 개운하지 않다. 잦은 염증성 증상, 위장염, 비염, 관절통 등이 있다. 자, 이것은 미토콘드리아 장애가 염증을 일으킨 결합된 상태입니다. 자, 미토콘드리아 기능 저하 되돌리는 다섯 가지 전략은 우리가 충분히 그리고 관심을 가지고 집중해야 됩니다. 미토콘드리아는 손상되어도 충분히 회복할 수 있는 기관입니다. Reversibility, 가역성이 있다는 거죠. 먼저 포당 폭탄을 줄이고 지방 단백 중심으로 식사를 좀 전환하십시오. 간당 섭취는 미토콘드리아 과부하시키고 활성산소를 증가시킵니다. 반대로 안정된 지방연소 상태에서는 미토콘드리아가 훨씬 깨끗하게 연소합니다. 약간 배고픈 느낌을 제가 항상 가지라고 하는 이유가 그거예요. 그래서 공복 운동과 저강도 유산소 운동은 autophagy를 활성화시키고 새 미토콘드리아 생성을 촉진합니다. 미토콘드리아의 호흡에 의한 심호흡, 그리고 우리 박동을 낮추는 게 중요해서 산소호흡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과호흡이 위험하다는 겁니다. 호흡이 얕으면 미토콘드리아는 충분히 산소를 받지 못하고 많이 생성된 활성산소가 우리를 공격합니다. 깊은 푹 쉬고 천천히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십시오. 체온 상승요법도 도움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적당한 열 스트레스는 heat shock protein, 열충격 단백질을 증가시켜 손상된 미토콘드리아를 보호하고 재생시킵니다. 그래서 저는 반신욕이나 족욕, 밤에 자기 전에 샤워하는 거 좋다고 생각합니다. 영양적 지원으로는 마그네슘, 코큐텐, 알파리포산, 카르니틴이 매우 중요합니다. 에이티피 생성을 직접 지원하고 산화 스트레스 잡아주며 지방산 연소를 개선합니다. 마그네슘, 코큐텐, 알파리포산, 카르니틴 기억하십시오. 이 다섯 가지가 조합될 때 미토콘드리아 회복 모드가 잘 작동합니다. 결론 단순합니다. 미토콘드리아가 무너지면 염증 노화가 시작된다. 그리고 미토콘드리아를 살리면 염증 노화는 멈춘다. 다만 제가 늘 강조드리고 싶은 것은 이 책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몸은 유기적으로 결합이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오엠을 같이 살리는 노력을 해야 합니다. 노화는 나이가 만드는 것이 아니죠. 세포의 에너지 부족과 염증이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충분히 젊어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하루 습관이 미토콘드리아 엔진 습관을 망가뜨릴 수도 복구할 수도 있습니다. 오늘부터 산소, 영양, 휴식, 운동, 체온, 수면 이 여섯 가지 축을 재정렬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순간부터 여러분을 괴롭히고 있던 염증 노화의 속도는 눈에 띄게 느려지기 시작할 것입니다. 닥터 박민수였습니다.